여행을 일상처럼 쉼표를 찍다. 동해 한 달 살기. 실컷 늦잠을 잔 하루, 파란 바다 풍경이 소리 없이 깨워줍니다. 짧지도 그렇다고 길지도 않은 한 달이라는 기간, 골목골목 스토리가 있는 논골담길, 동해 한 달 살기 시작합니다. 묵호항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바람의언덕, 그리고 바다 등대의 정겨운 풍경들. 동해 먹거리를 만날 수 있는 동쪽바다 중앙시장, 옛 향수와 함께 산책하기. 살아봐야 느낄 수 있는, 지내봐야 만날 수 있는 동해의 한 달. 동해애스테이, 동해 한 달 살기. 청년작가 5명과 함께합니다. 동해애스테이는 동해시민이 아닌 청년작가들이 동해 논골담길 일원에 장기간 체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
매달 공고를 통해 선정되는 청년 작가들은 사진, 그림, 공예, 시나리오, 여행작가 등 예술문화를 통한 재능기부와 SNS 등 매체를 통한 동해시 홍보 등을 맡게 됩니다. 해당 프로그램은 동해시청 관광과를 통해 문의 및 신청할 수 있습니다.